네, 남자 중등부 800m의 챔피언 김현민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김현민 선수, 오늘 좀 메달을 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?
네. 솔직히 메달 딸 수 있을 것 같긴 했는데 1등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.
네. 오, 메달을 딸 것 같다 이런 자신감은 좀 어떤 부분에서 나왔던 자신감인가요?
솔직히 인터뷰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네.
<laughs> 인터뷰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했어요. 근데 또 1등 할 줄 몰랐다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또 그런 아쉬움이 있었어요?
솔직히 초반에 좀 열심히 못 뛰어가지고 살짝 안 될 것 같다 했는데 그래도 후반에 제가 체력이 좀 남아있었어가지고 잘 뛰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좋아요. 사실 이 질문을 왜 했냐면 들어오자마자 멋있는 세리머니를 보여줬거든요. 미리 준비한 걸까요?
준비한 건 아닌데 그냥 즉석에서 나온 것 같아요.
즉석에서 응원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또 보답하는 마음을 했던 것 같고, 그러면 준비하면서 힘든 순간은 없었을까요?
네. 지난 한 2주 전쯤에 제가 발가락 쪽을 좀 다쳤었는데 거기서 살짝 많이 힘들고 무서웠었는데 그래도 잘 뛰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럼 무서움을 또 극복하고 잘 해냈어요. 그러면 또 준비하면서 뿌듯했던 순간도 있어요?
뛰면서 연습하는데 기록이 잘 나올 때 가끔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오늘의 경기는 좀 어땠어요?
그게 저한테는 만족스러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좋아요. 그러면 지금 이제 육상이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고 계시잖아요.
네.
이렇게 육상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는 거라고 생각해요?
육상 마지막에 잡고 잡히는 그런 점에서 좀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.
보는 재미가 또 있다.
네.
네, 맞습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김현민 선수는 좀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?
계속 이렇게 열심히 뛰어가지고 세계대회에서도 잘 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좋아요. 우리 인터뷰 하고 싶었다고 했는데 그럼 인터뷰하면 하고 싶었던 이야기 같은 게 또 있었을 거예요. 한번 편하게 해볼까요?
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<laughs> 좋아요. 또 그리고 든든하게 지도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께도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?
코치님, 제가 솔직히 훈련 때 좀 열심히 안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인터뷰까지 할 수 있게 열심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좋아요. 그럼 우리 앞으로도 또 좋은 결과들로 인터뷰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현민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